네, 안녕하세요. 큰집 작은 집의 이 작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안성에 현장 건축으로 지어진 29평의 주택을 보러 왔는데요. 우리 명성하우징에서 지어주신 29평 주택 대표님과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명성하우징 대표님이시죠?
아, 네네.
네, 명성하우징은 어디에 있는 회사인가요?
아, 명성하우징은 안성에 위치한 이동식 주택, 목조주택, 조립식 주택 시공하는 업체에 있고요.
네, 요거는 이제 골조는 어떻게 들어갔나요?
예. 요거 골조는 경량 철골조로 들어갔고요.
네.
네, 뭐 외벽은 이제 샌드위치 판넬 마감, 그리고 내부는 insulation 단열재로 별도로 또 마감을 한 겁니다.
아, 요새 보니까 뭐 샌드위치 판넬이 뭐 마감재로 이렇게 쓰기가 좀 어렵다라는 소리는 들었는데 그거랑은 상관이 없나요?
네. 네. 네, 요즘은 이제 그 샌드위치 판넬이 그 시험 성적서 나오고, 네, 요즘은 생산이 가능해서 요즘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리고 또 이중으로 들어가가지고 또 단열 기준에 딱 맞는 주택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럼 이제 외장재를 어떤 거를 쓰셨을까요?
네, 맞습니다. 요 외장재는 이제 메탈 사이딩 그리고 요 합성 목재 포인트로 해서 두 가지로 사용을 했거든요. 네.
이렇게 가운데 딱 포인트로 넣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지붕은 또 어떤 걸로 쓰셨을까요?
네, 지붕은 일반 징크 판넬이 아닌 판넬 위에 리얼 징크를 별도로 시공을 한 거거든요. 네.
아, 리얼 징크를 별도로 추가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2단인가 봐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평수가 29평이라고 했는데 또 여기 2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네네.
1층, 2층 평수가 어떻게 될까요?
1층은 평수가 23평 정도 되고요. 2층은 한 7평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 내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내부로 이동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현관 부분으로 와봤는데요. 여기 도어가 굉장히 예뻐요, 대표님.
아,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그 캡스톤사의 파이버 글라스 도어고요. 네. 요거 보시면은 이제 그 시험 성적서라든가 그 1등급 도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단열 도어인 거죠.
아, 예, 맞습니다. 단열 도어를 저희가 채택을 했습니다.
오, 그렇구나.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네.
미제. <laughs> 캡스톤이 미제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미국산입니다. 네. 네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볼 텐데 현관 부분이 바로 보이네요.
<laughs> 네네. 네네.
현관 한번 보시죠.
네.
네, 현관에 들어왔는데 조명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아, 예. 그 조명은 저희가 다 인테리어 조명을 채택을 했고요. 예. 그래서 요 보시면 요 하단에도 조명이 들어오게끔, 네, 요 무드등을 세팅을 했거든요.
아, 네.
예. 네.
아, 그것도 센서 등인가요?
아, 예. 여기도 센서 등이 듭니다. 예. 보시면, 예.
오, 센서 등으로.
네네.
오.
그리고 신발장은 이제 공간이 워낙 좀 협소하다 보니까, 위에 상부장까지, 크게 높게 다 설치를 세팅을 했거든요. 예.
아, 근데 여기가 이제 두 분이서 거주하실 집이죠?
네, 맞습니다. 네네.
오, 그럼 두 분이면 아주 충분한 네, 사이즈인 것 같고 들어오시면은 3면동 중문이 또 보입니다.
네. 예. 아, 예. 저희가 3연동 도어는 여기 영림 도어를 다, 예, 저기 설치를 한 거거든요. 예, 보시면은 다 디자인이 들어간 거고요. 예. 3연동 도어를, 예, 설치를 했습니다.
아래는 저렇게 디자인이 들어갔네요.
네네.
오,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바로 보시면은 거실이 딱 보이는데요.
네.
오, 거실도 굉장히 넓어 보여요.
네네. 요게 폭이 한 4m 20 정도 되거든요. 예, 웬만하면, 예, 그렇죠.
오, 일반 아파트랑 똑같네요.
일반 30평대 아파트보다는 조금 크다고 보시면 되죠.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창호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예, 창호는 이제 그 LX 하우시스 창호를 사용을 했거든요. 예, 보시면은 24mm 페아 로이 유리로 다 들어간 거고요. 네. 다 이중 페아 유리입니다. 예.
그리고 약간 브라운 색깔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색상을 약간 브론즈로 다, 예, 넣어드렸거든요. 예.
오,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가지고 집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지금 천장이 꽤 높아요.
아, 예. 제가 개방감을, 예, 높이기 위해서 천장을 물론 뭐 평천장이지만, 예, 상당히 높게, 예, 저기 올려서 해드렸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조명 같은 것도 무드등이랑, 예, 인테리어 조명을 저희가 적용을 해드렸거든요.
네. 오.
예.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조명이 똑같이 들어가가지고 또 통일성도 있어 보이고, 또 이제 천장이 일반적으로 벽지 이런 게 아니고 자작나무가 있어가지고, 오, 되게 독특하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 천장 같은 경우도 저희가 자작나무로 해서 요 인테리어로, 예, 해드렸거든요. 예. 뭐 이쁠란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건축주분이 상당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laughs> 예.
굉장히 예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천장을 이렇게 독특하게 들어가면 제작비가 올라가지 않나요?
네. 네. 아니요, 저희는 다 포함해서 진행을 하거든요. 예, 기본 평당 금액에 다 포함해서 진행을 합니다.
오.
예.
건축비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네.
집중해 주셔서.
네네.
연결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아, 예.
주방은 또 일자 주방이라서 오히려 좀 넓어 보이는 것 같네요.
네. 아, 예. 요거 폭은 상당히 되고요. 요게 한 5.5m 정도 전체 폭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싱크대만 요게 한 4.5m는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뭐 수납 공간이라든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상하부장으로 해서 다 설치를 세팅을 해드렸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떨기는 등으로 이제 해가지고 거기는 이제 식탁에 들어갈 자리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식탁 공간이군요. 예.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은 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 아, 예.
저건 뭔가요?
저거는 이제 건축 당시에는 이 도면상에서는 없는, 예, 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예, 시공을 하다가 건축주분이 다용도실을 바깥으로 빼기 위해서, 예, 그래서 추가로 출입문을 달았거든요. 이제 요게 건축이 다 이제 준공이 끝나면은 이제 외부에다가 이제 다용도실을 별도로 증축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요 뭐 다니기가 편리하게끔 이쪽에다가 출입문을 낸 거거든요.
그쵸. 이제 요렇게 사실 전원 생활 하다 보면은 바깥으로 이제 나갈 때 두 군데 있으면 훨씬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거실 공간 이제 옆쪽을 보시면은 또 이렇게 굉장히 넓은 아트월이 있어요.
아, 네.
여긴 어떻게 시공이 됐을까요?
아, 예. 보시면은 이제 양쪽으로는 저희가 나무로 포인트를 줬고요. 네.
네.
가운데는 저희가 뭐 대리석 무늬로 나는 이제 타일을 이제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예, 타일 사이즈도 뭐 600에 1200짜리.
오,
예, 조금 예, 금액대가 있는 타일이죠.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예, 제가 시공을 포인트로 해드렸습니다.
네. 네, 얼핏 봤을 때는 대리석인 줄 알았어요. 천연 대리석인 줄 알았는데, 요새 굉장히 비싸지 않나요?
아, 예. 아, 예. 요 대리석 무늬 타일은 좀 금액대가 있죠. 네. 사이즈도 보시면 크잖아요. 예.
네.
그래서 금액대가 좀 있습니다.
오. 네, 메인 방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 네.
오, 파랗게 저거는 어떻게 시공이 된 건가요? 벽지인가요?
아, 예. 벽은 이제 실크 벽지로다가 다 마감이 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한쪽 벽면을 이제 포인트로 해서 예, 넣어드렸습니다. 네.
굉장히 시원시원해 보여요.
네네.
여기가 그러면은 메인 안방인가요?
예, 여기는 메인 안방이고요. 예. 여기 안쪽으로 와보시면은 여기 드레스룸 예, 하고 이제 안방 화장실이 예, 비치되어 있거든요. 예.
아, 따로 이렇게 문 없이 그냥 바로 드레스룸으로 하셨네요.
아, 예, 맞습니다. 네네네.
아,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또 따로 있으시고 샤워실 이렇게 칸막이도 있고 굉장히 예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안방 같은 경우도 이제 샤워실하고 이제 세면기하고 이제 양변기 예, 똑같이 다 분리를 해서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예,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네. 보시면 이 파티션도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바닥은 어떻게 시공이 됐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예. 바닥은 지금은 이제 습식 보일러로 시공이 됐고요. 예.
아,
그래서 보일러는 이제 기름 보일러를 설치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마감은 지금은 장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예. 두께는 2.7T 정도 되고요. 네.
오, 굉장히 두꺼운 걸로 선택을 하셨네요.
물론, 네네.
이거는 건축주님의 의견이신 거죠?
아, 예, 맞습니다. 건축주 선택 사항이고요.
아,
예, 물론 뭐 강마루나 뭐 SPC 마루 다 시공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뒤에 공간이 두 가지가 보이는데요.
네네.
어디 어디일까요?
아, 예. 왼쪽은 이제 작은 방이고요. 네. 오른쪽은 이제 거실 공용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방부터 잠깐 볼까요?
네, 작은 방으로도 한번 와봤습니다.
아, 네.
여기도 역시나 파란 색깔, 시원한 색상이 눈에 띄네요.
아, 네. 여기도 이제 큰 방하고 이제 포인트를 이제 똑같이 준 거고요. 예, 건축주님의 의견을 반영해서 똑같이 준 거고요. 예, 그래서 평수는 요게 저기 안방보다는 조금 작게, 예, 한 3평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두 분이서 사용하실 거니까 이제 뭐 안방에서 주로 생활하시고 여기는 또 뭐 서재나 별도로 또 사용하시는 것 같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화장실도, 메인 화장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메인 화장실은 약간 정사각형 모양이네요.
아, 네, 맞습니다. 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 자기질 타일로, 국산 자기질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네. 뭐, 아까 안방 화장실하고 똑같이, 예, 구조는 거의 똑같이 샤워 공간 별도로 해드린 거고요. 예, 뭐, 욕조 공간은 이제 건축주님이 필요를 하지 않아서, 예, 또 요즘 트렌드가 욕조를 많이 안 넣는 추세라, 예, 그래서 다 샤워 공간으로, 예, 저희가 칸막이까지 해서 다 분리를 해드렸거든요.
맞아요.
예.
건축주님의 의견이 많이 들어가셨네요.
네네.
화장실에서 살짝 나오면은 계단이 보입니다.
네. 아, 네네. 요 계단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보통 멀바우도 시공을 많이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 인테리어 톤에 맞게끔, 예, 아카시아, 예, 집성 목재로다가, 예, 저희가 해드린 거거든요. 예.
되게 잘 어울려요.
보시면 뭐 도색까지 다 되어 있는 거고요. 네.
네, 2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방만 딱 있는 거네요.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건축주분 두 분이서 사시는 거라, 예, 주 생활 공간이 1층이고, 예, 2층은 이제 손님들 가끔 오시면은, 예, 뭐 주무실 겸 방만 빼드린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 보시면은 또 수상한 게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1층 같은 경우는 습식 보일러로 해서 기름 보일러를 설치를 해드리는데 2층은 자주 쓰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건식 난방으로 해서, 예, 수상한 난방을 설치를 해드렸거든요. 네.
아, 이제 위에 이제 손님이 있을 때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네, 올 때만 사용을 하시게끔.
딱 좋네요.
네. 그러니까 별도로 컨트롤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창문도 그냥 이렇게 딱 픽스창이 하나 있고, 사실 픽스창은 아니죠.
네. 네네.
저기가 이제 들어오는 창이니까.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예, 이 소방 진입창이라고 하죠.
소방창.
네. 원래는 이제 2층 공간도 주로 사용을 하시면은 요 앞쪽으로 뭐 테라스도 뺄 수도 있고, 예, 이쪽으로도 발코니 창을 설치를 하시면 충분히 테라스도 이용도 가능하고, 예, 그런 구조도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이분은 테라스가 필요 없어서 그냥 여기로 저희가 소방창을 설치를 해드린 겁니다. 네.
뭐 경치를 즐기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열 수 있는 환기창도 물론 다 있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를 가보면은 여기는 이제 살짝 올라와 있는 곳이 있는데요.
네네. 아, 네. 여기는 저희가 시공 단계에서 요 계단이 올라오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달 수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별도로 막아 드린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여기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될 공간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부분까지 이제 다 커버가 되겠죠.
아,
네.
오, 그럼 이불 같은 거를 올려놓기는 아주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아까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이제 설치를 해주셨다고 했는데요.
네네. 네, 맞습니다.
보일러실이 따로 보이지는 않네요.
아, 예. 저희가 보일러실은 지금 아시다시피 아까 다용도실을 저희가 건축주분하고 상의해서 바깥으로 추후로 증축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보일러를 설치를 고민을 하다가 이 계단 밑 공간을 저희가 활용을 해서 어차피 죽은 공간이어서 그 공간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보일러실로 이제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네.
네.
오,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네.
네, 그리고 2층에 그 계단 살짝 올라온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아, 네네.
네, 그거 부분도 건축주분이랑 이제 의견을 많이 나누셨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부분도 저희가 그냥 칸막이로 해서 이제 막아드리면 되는데, 최대한 공간을 크게 활용하고 싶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그렇게 제작을 해드렸거든요.
아, 붙박이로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이렇게 명성하우징에서 현장 건축으로 시공된 29평 주택을 살펴보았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 가격 부분일 텐데요.
네네.
여기는 이제 건축비가 어느 정도 되나요?
여기는 순 건축비만 저희가 평당 450에 건축주분하고 계약을 해서 진행할 부분이고요. 네.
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전혀 뭐, 예, 추가 비용 없이 진행을 한 부분이고요. 예, 그,
와, 그럼 이 위에 이런 천장 부분이랑 뭐 옆에 이런 타일 부분 이런 거 다 추가 금액 없었나요?
네, 네네. 네, 포함해서 저희가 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네네.
네, 그럼 인허가 사항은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
아, 네. 인허가 사항은 이제 각 지자체에 건축사무소에 뭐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그런 뭐 어려운 부분은 저희가 협조를 해서 설계 부분까지 같이 진행을 해드립니다. 네, 네,
오, 너무 좋습니다. 네, 평당 450에 지어진 집이라고 하셨는데요.
네네, 네.
오, 결코 그렇게 마감 상태라던가 아니면 쓰신 자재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는 훨씬 더 높아 보이는 금액인데 평당 450이라고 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그리고 명성하우징에서 또 준비 중인 게 있으시다면서요?
아, 네네. 저희가 뭐 기존 저기 모듈러 주택, 이동식 주택, 네, 기본 하고 있는 제품들도 있고요. 예, 나중에 저희가 이제 뭐 샘플이나 이제 뭐 이제 제작이 끝나면은 예, 그때 다시 의뢰를 해서 예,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오, 너무 기대됩니다.
네.
지금 이 마감 상태와 이 지금 디자인을 보고 지금 굉장히 기대감이 올랐는데요.
아, 예.
얼른 네, 모델하우스도 만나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29평 주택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본 순간부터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눈을 뗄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수가 없었어. 이
아, 네.
감사합니다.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감사합니다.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 Honestly. 'Cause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Baby, can't you see? 자꾸 쳐다보면 뭘 말이라도 걸어봐. 속마음을 표현해. I know we're gonna be alright. 손이라도 잡을까, 품에 안겨볼까. Whatever your love language, I know we're gonna be alright. Can't take all this hot and cold. Can't take it. Love.